안녕하세요 여러분, 러셀입니다. 경기도 평택의 용이동이라는 동네입니다. 오늘 출연을 신청하신 분께서는 정말 특별합니다. 삼십 대 부부인데 두 분 다 재외동포십니다. 어릴 때 이민을 가서 캐나다에서 대학교를 나오고 교제를 해서 결혼을 하신 다음에 한국에 다시 와서 정착해서 살고 있다고 하십니다. 과연 대한민국에서 재외동포의 삶 어떻게 사는지 한번 얘기를 나누면서 함께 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안녕하세요. 아, 저는 평택에서 사는 전재우라고 합니다.
그 외국인이시면 외국 이름 따로 없어요?
어, 옛날에 매튜라고 했었는데요. 근데 그 이름은 좀 거기 외국에서 썼는데 좀 흔해가지고 거기서 재우로 그냥 계속 썼었어요.
네.
네.
아, 그럼 지금 한국 이름은 전재훈님이시고 영어 이름은 매튜.
네. 아니요, 매튜 안 써요, 이제.
여기 평택에 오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일 년 됐어요. 네.
어, 그 전에는 어디 사셨어요?
그 전에는 분당에 잠깐 살았었고, 그 다음에 그 전에는 인천에 살, 잠깐 살았었고, 그리고 아예 그 전에는 이제 캐나다에서
그럼 선생님은 캐나다에 몇 살 때 이민을 가신 거예요?
구십구 년도에 갔었으니까 만 나이로 한 아홉 살? 아홉 살 때 갔었어요.
어떠한 이유로 캐나다에 갑자기 이민을 가시게 된 거예요?
그때 당시에 이제 아이엠에프 딱 터지고 그때, 그때 그 시기였거든요. 그냥 이민을 결정하셨어요.
그 당시에는 어디 사셨어요?
반포 살았었어요.
집이 잘 살으셨네요?
아니요, 그때 전세 <laughs> 살았던 걸 알고 있는데.
반포 살다가 갑자기 이민을 가잖아 하잖아요.
예, 예,
아홉 살이면 그래도 어리긴 해도 우리가 이제 다른 나라로 가는 건 알고 있잖아요. 갑자기 정든 고향, 내 친구들을 놔두고 떠난다는 것 자체가 싫지 않았었나요?
예. 예. 실감이 안 났던 것 같아요. 캐나다 이제 비행기 타고 가가지고 가방 풀고 공항에서 내려가지고 홈스테이 딱 들어가서 어, 여기가 내가 왜 여기 있지? 그때 실감이 났지, 한국에서는 전혀 뭔가 실감이 안 나고 와, 진짜 재밌다.
네. 부모님은 캐나다에 가서 어떤 일을 먼저 시작하셨나요? 왜냐면 우리가 티비나 이런 걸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저는 세탁소거든요.
맞아요. convenience도 되게 많이 하고요. <laughs> convenience 편의점이거든요.
네.
저희 부모님께서는 원래 맨 처음에 이제 가시면은 이렇게 정착하시라고 한인 커뮤니티들이 이렇게 좀 도와드리고 하세요. 영어 일단 배워야 되니까. 근데 저희 아버지께서는 조금 운이 좋으셔가지고 한국 회사로 이제 취직을 하게 되셨어요.
선생님이 어린 나이에 가장 힘들었던 게 뭐가 있었어요? 막상 갔을 때?
그때는 그냥 너무 어려가지고요.
네.
적응하기 그냥 계속 바빴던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맨 처음에 정착했, 정착했던 곳이 이제 이민자가 되게 많거든요. 그러면 거기는 한국 사람뿐만 아니고 뭐 여러 가지 나라에서 사람들이 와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일단 정착할 때는 다 비슷한 상황에서 이제 사는 상황인지라 그렇게 막 이방인이라는 이제 느낌이 잘 안 들었죠.
캐나다 하면 딱 이민이 떠오르거든요.
그쵸. 예.
왜 캐나다는 그렇게 이민자들이 많아요?
원래 근데 이민자의 나라는 미국이긴 한데 그때 당시에는 제가 알기로는 이제 저희 부모님이 미국으로 가는 그 이민은 좀 어려웠었어요. 더 조건이 더 많았었어요.
왜요?
이민을 가려면은 뭐, 뭐 예를 들어서 뭐 자금이 얼마나 있어야 되고 뭐 내가 무슨 일을 할 수 있고 그런 조건들이 다 있거든요. 그래서 심사를 봐요. 근데 그때 당시에 어, 캐나다가 좀 더 이민 정책을 더 좀 많이 해가지고 그때 당시에는 캐나다로 가는 게 더 많이 가는 거였었어요.
어.
네.
그러면 그렇게 캐나다에 가서 몇 년을 사셨나요?
네.
이십 년 정도 살은 것 같아요. 네, 네.
이십 년. 그럼 이제 이십 년 살다가 이렇게 한국에 와서 이제 평택에 지금 정착을 하신 거네요.
그쵸. 네.
지금 선생님은 그럼 평택에 어떤 집에 살고 있는, 있으신가요?
평택은 저희는 지금 월세 빌라에 살고 있습니다.
빌라요?
네, 네.
왜 빌라에 살고 계세요? 아파트에 안 살고?
가격이 일단 먼저였고요.
네.
왜냐하면 이제 아무래도 빌라가 좀 더 가격적으로 좀 더 저렴하니까.
실례지만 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
대학교에서 애들 가르치고 있어요. 대학교에서 건축, 설계, 어, 스튜디오 같은 거 가르치는 걸 하고 있어요, 지금.
아, 전공이 건축 쪽이세요?
네, 네, 네.
그럼 선생님은 대학교는 어디서 나오셨어요?
캐나다에서 워털루 공대라고 이제 한국에서 뭔가 좀 한 뭐 한양대 공대나 뭐 예를 들어서 여기 우리나라에 좀 뭐 공대라고 하면 그런 그런 비슷한 류의 <laughs> 아니 뭐 유명한 게 보다는 그냥 좀, 좀 공대로 이름이 있는?
네. 아, 좀 유명한. 그럼 이게 또 교수가 되려면 그럼 대학원도 나오신 거예요?
대학원에 나왔습니다.
대학원 어디 나오신 거예요?
대학원은 어, 미국의 하버드로 나, 나왔어요.
네?
하버드요.
하버드요? 그 대학, 미국에서 가장 좋은 그 하버드?
네, 네. 그렇게 뭐 이름이 나오긴 했죠. <laughs> 아, 근데 사실 저도 왜냐면 그걸 얘기하기가 좀 부끄러운 게 있어가지고 좀 일단 겸손해야 되지 않을까요?
왜요? 그러면 그 하버드가 정식 하버드 대학원을 나오신 거죠?
네, 대- 정식 대학원을 나온 겁니다. 하버드 하면은 요- 너무 뭔가 요즘 학명 위조 뭐 그런 것도 많고 그래가지고.
그걸 인증하실 수 있으신가요? 아홉 살 때 이민을 간 다음에 한국에 와서 신혼집으로 차린 두 분의 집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아, 네. 방이 일단 일 점 오 룸이고요.
네.
그래서 여기 지금 저희 이제 안방, 그 다음에 여기 거실 있습니다.
안방. 월세 얼마인가요?
월세가 여기가 한 육십만 원이에요.
보증금은요?
보증금 오백이에요.
오백에 육십. 둘이서 지내는 데 있어서 비용적으로는 부담은 안 되시겠네요?
네, 일부러 그런 집으로 선택했었어요.
근데 선생님, 지금 이제 둘이 살기엔 일 점 오 룸이 좀 좁지 않나요?
좁긴 해요. 네, 많이 좁은데 저희 집이 아닌 이상 너무 많은 돈을 여기다 쓰고 싶지 않았었어요. 근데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자취도 많이 하고 그래가지고 그런 거에 대한 어떤 뭔가 이렇게 불편하거나 못 느껴요.
네. 캐나다에서 자취를 하셨다는 거예요?
어, 캐나다에서도 자취했었고 대학교 다닐 때, 대학원 다닐 때 미국으로 갔을 때 자취도 했었고, 그리고 뭐 학기 중에 이제 인턴십 같은 거 나가면은 해외로 그런 데 갔을 때 이제 뭐 자취할 거 아니에요, 학생들이.
네. 네.
그러면 뭐 아무래도 학생 때는 자취하는 공간이 그렇게 크지 않으니까 그런 게 좀 익숙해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럼 자취를 전 세계적으로 많이 해보셨잖아요.
네,
자취할 때 한국, 요즘 서울 막 이런 집값 비싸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자취생들이 힘들다.
네, 네.
다른 나라에 비교하면 어떤가요?
아, 근데 저는 항상 느꼈던 게, 그러니까 집값은 항상 <laughs> 비쌌던 것 같아요.
네. 아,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네, 네, 같아요.
그런 선생님이 이렇게 다양한 국가에서 살아보고 다른 도시에서 살아봤을 때 체감상 어느 도시가 그래도 자취하기 제일 빡셌던 것 같아요?
네, 네. 아무래도 대학교 근처, 그러니까 특히 이제 보스턴이, 왜냐하면 거기 학교도 되게 많고 일자리도 많고 그래가지고 거기가 되게 월세가 싸요.
네.
그러니까 거기서는 사실 방을 빌렸거든요.
네.
그러니까 방 하나 빌리는데 어 제가 제일 싸게 아, 칠십만 원 정도 했으니까.
네, 방 하나 빌리는데
예.
칠십만 원이요.
근데 칠십만 원인데 여기보다 상황이 훨씬 더 안 좋았고요. 그러니까 막 쥐 나오고 그런.
쥐가 나와요? 미국인데?
아, 미국에도 쥐 있죠. <laughs> 아, 왜냐면은 거기는 이제 도시가 되게, 되게 역사적으로 오래된 도시예요. 왜냐면 특히 보스턴은.
보스턴.
보스턴은 미국에서도 제일 오래된 도시 중에 하나거든요.
자, 여기가 이제 두 분의 오붓한 신혼집인데요. 어.
여기 되게 간단해요. 그러니까 저희는 사실 가구가 일단 항상 이제 생각하는 게 여기는 우리가 계속 정착할 곳이 아니다라는 좀 마인드가 강해가지고 가구를 잘 못 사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여기는 지금 붙박이장이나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지금 이쪽으로 옷을 해놨고, 침대도 사실 매트리스만 한 것 에 있어요.
네. 매트리스만 있네요.
왜냐하면 그 프레임 같은 거 있으면 너무, 너무 나중에 움직이기 힘드니까.
아, 근데 지금 여기서 눈에 띄는 게요.
예.
원래 여기에는 등이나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건강식품이 오히려 여기에 있나요?
네. 아유,
이런 거 원래 다 부엌이나 냉장고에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쵸. 근데 저희가 뭔가 패턴이, 그러니까 밥을 부엌에서 먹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다시 집에, 여기 방에 들어와가지고 일하다가, 어, 우리 비타민 챙겨 먹어야지 하면서 이제 여기서 챙겨 먹게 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희가 거실을 잘 안 쓰게 돼요. 뭔가 저희 와이프랑 저가 하도 좀 집, 집돌이, 집순이래 가지고 좀 방에서 모든 걸 해결하는 좀 성격이 있어서 저기서는 그냥 요리하고 밥 먹고, 그다음에 여기서 와서 모든 생활과 일을 하다 보니까 물건들이 이쪽으로 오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아, 이게 캐나다 스타일인가요?
그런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거실이 뭔가 한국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쓰잖아요.
네.
근데 저희는 사실 거실이라는 거를 그냥 뭐 이렇게 손님들 들어올 때 그냥 쓰는 공간이라고 많이 느껴가지고.
아, 실제로 캐나다는 약간 그런 게 있는 건가요?
그쵸. 거기서 리빙 룸이라고 해서 거실인데, 그러니까 리빙 룸이 따로 있고, 간혹가다 큰 집들은 이제 패밀리 룸이라고 해가지고 거실이 두 개가 있어요.
네. 네. 선생님, 잠깐만요.
네.
이, 지금 이건 누구죠?
아, 이거는 접니다. 근데 <laughs> 포샵이 많이.
잠, 잠깐만요. 선생님이라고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예전에 회사 다닐 때, 그러니까 회사 프로파일을 이렇게 찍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선생님, 잠깐만요. 방금 프로파일이라 했잖아요.
예.
프로필 아닌가요?
프로파일, 이 뭐 영어, 영어 발음인 것 같아요. 예.
아, 그 여태가 프로필은 여, 여태가 다 콩글리시였네요. 이 하이퍼 샌드럴 뭐, 무엇인가요?
아, 이거 지금 제가 밀고 있는 그 이제 회사 이름인데요.
네.
회사 이름이면서도 브랜드 같이 사용하고 다방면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이름으로 지금 활동하는 이름이에요.
근데 왜 지금 이 서-, 선생님의 눈을 가리셨나요? 이거 약간 기생충 그건가요?
아, 이분 뭐랄까 그래픽적으로 영감을 받으면 여기서 이렇게 테스트를 하고 그래요.
네. 네.
그래가지고 테이프 제가 제작한 건데 그걸로 포스터 만드는 거 해가지고, 사실 이거 이분은 되게 존경하는 건축가신데 오마주로 해가지고 뭐 이런 거를 만들어보고 그런 겁니다.
건축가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아, 이분은 렘 쿨하스라고 하시고, 어, 한국에는 서울대학교 미술관이랑 삼성 리움 박물관 있잖아요.
네. 네.
네, 그, 거기 건, 설계하신 분입니다.
건축가의 집, 건축을 하는 사람들의 집이라면 뭔가 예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정말 죄송한데 그냥, 그냥 집인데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아예 진짜 제가 작정하고 내 집을 가꾸지 않는 이상 그냥, 그냥 반쯤 하기엔 너무 싫고, 잘, 그러니까 아예 안 하든지, 애매하게 안 할 바에는, 할 바에는 아예 안 하고 하려면 진짜 한다, 그런 거래 가지고 지금 상황에서는 뭔가 그냥 뭔가 가꾼다는 것보다 제가 있는 소품들을 그냥 네, 해서 그냥 그냥
아, 애매하게 할 바에는. 아. 아. 해서? 아, 그래서 지금 그 선생님의 애초에부터 안 할 거니까 이런 내 마음속에 응축된 이 분노를 이 지금 냉장고에 화풀이 하신 건가요?
아, 아 이것도 뭔가 그 테이프 갖고 그래픽적으로 만들 수 있을까 테스트를 해본 거예요.
네. 아, 근데 도대체 정말 죄송한데 왜 자꾸 사람 눈을 가리세요?
그러니까 뭔가 사람 눈을 가리면은 그 사람의 어떤 감정을 이- 알, 알 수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뭔가 아 그러니까 뭐 you can't see their emotions.
영어로 표현하면 어떻게 하는 거죠? 이걸 보면서 와이프분은 반대를 안 하셨나요? 지저분하다, 뭐, 왜 이렇게 하냐?
많이 참아줘요. 근데 와이프가 예, 되게 저를 저의 작품 생활과 뭐 제 세계관을 되게 존중해주고 그리고 저보다 더 많이 excited 될 때도 있고 그래서 저는 너무 고맙죠.
아, 정말요? 네. 두 분이서는 지금 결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일 년 됐습니다. 일 년 좀 넘었어요.
일 년.
예.
그럼 캐나다에서 같이 결혼해서 이렇게 넘어오신 건가요?
아니요, 한국에서 결혼했어요.
한국에서 만나신 거예요?
아니요, 한국에서 만나진 않고 연애는 이제 캐나다에서 했었는데 이제 일 때문에 다시 가야 됐고 그래가지고 롱디 하고 그리고 좀 좀 헤어지기도 있고 다시 만나게 재회도 있다가 저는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한국으로 왔었어요.
네.
그때 당시에 저희 부모님이 한국에 계셨거든요. 이제 아 이제 코로나 터져가지고 이제 뭐 여행도 못하고 이제 끝났구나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때 당시 이제 저희 와이프가 한 일 년 후에 저희 한국으로 오겠다, 나를 보러 해가지고 극적으로 다시 만나서 이제 결혼하게 됐죠.
아, 선생님은 학벌적으로 되게 스펙이 좋은데 그렇게 생각하면 당연히 좋은 데를 다니고 있을 것 같고 되게 뭔가 더 잘 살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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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려고 노력 중이고요. 지금 상황은 그 걸음을 가고 있는 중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제가 선택한 그 커리어 자체가 우리가 생각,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뭐 다른 되게 성공이 보장된 직업처럼 보장된 어떤 커리어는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제가 막 하버드 법대나 아니면 뭐 하버드 의대를 나왔으면은 뭐 좀 더, 아, 내가 이제 좀 더 일하면은 돈을 많이 벌고 그러겠지만 저는 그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무언가를 일단 밟아야지 이게 뭐 성공이 되든 뭐든 할 것 같아서.
아, 선생님의 그 성공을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게 무슨 뜻인가요?
Spandrel. 아, 그러니까 span, spandrel이 뭐냐면요.
네.
그러니까 그 이음새거든요.
네.
그러니까 원래 근데 이음새가 조인트 같은 거 있으면 저희가 이제 없애려고 하잖아요.
네.
매끈하게 하고 싶으니까.
네.
근데 제가 여기서 생각하는 거 이음새가 오히려 더 커지면은 그, 그거 자체가 더 예쁘면 어- 어떨까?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죠.
아, 역발상적인.
예, 역발상적인.
역발상이 영어로 뭘까요?
어.
근데 제가 항상 서울을 보면서 좀 궁금했던 게 서울은 메가시티고 정말 전 세계 어딜 내놔도 전 꿀리지 않는 도시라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
근데 왜 건축학적으로는 전 세계적으로 내놓을 만한 그런 아트적으로 아름다운 건물이 왜 덜할까, 도시에.
네. 어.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편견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은 뭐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네.
서울에 너무 아파트가 너무 많고 그게 너무 좀 이렇게 좀 안 보기 안 좋다. 근데 저는 오히려 그게 너무 미학적으로도 다른 좀 예쁘지 않을까라는 생각.
다른 나라에서 볼 수 없는 우리나라만의 또 그 매력.
그쵸. 예, 왜냐하면은 사실 진짜 그런 광경, 광경을 어디 다른 나라에서 볼 수가 없어요. 중국도 그런 데가 없고요, 거의.
아, 그게 우리나라에서만 자주 보다 보니까 이게 익숙해서 그런 거지.
예. 그쵸. 예. 다른 나라 사람들 여, 여기 서울 오면은 다 막 다 혀를 두르잖아요. 그 아파트 전경에. 예쁘다는 말보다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영어로는 surreal, 좀, 좀 뭔가 이렇게 초현실적이다.
뭐라고요?
초현실적이다.
써?
surreal.
이 친구는 도대체, 도대체 얼굴을 왜 가렸으며, 팔다리는 왜 부-, 팔을 또 분해했으며, 왜 이렇게 외롭게 이 방구석 안에 이렇게 들어가 계셨죠?
아. 아. 근데 지금 말씀하시는 거 듣다 보니까 진짜 얼굴을 많이 가리긴 하네요, 제가. 서울에서 그 건축 비엔날레라고 어 작년에 저기 참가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마네킨을 사용했었어요. 좀 버리기가 아까워가지고 되게 멋있어서.
네.
아니, 그러니까 이것도, 아, 누, 아, 죄송합니다.
왜 이렇게 또 눈을 가리셨어요?
<laughs>
생각보다 짐이 왜 이렇게 많으세요?
예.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수납이 없다 보니까 좀 널브러져 있는 느낌이라서 그런 것 같은데, 사실, 예, 예, 예,
네. 어. 선생님, 그렇게 봤을 때 약간 아파트나 투룸이나 쓰리룸 빌라를 돈을 조금만 더 주고 하면 수납도 잘 되고 더 쾌적하게 살 수 있을 텐데 이유가 있으세요?
네, 네.
불편하지 않으세요?
근데 그때 당시에 좀 저희가 급하게 평택을 와가지고요.
네.
그때 최상의 조건이었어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삶에 지장이 되지 않는 이상 집에는 지금 당장은 좀 너무 돈을 쓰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쓰지 않고 우선은 아, 아끼면서 저축을 하겠다.
네네. 아, 이거가 이제 저희가 그때 이제 이거 전시하면서 어, 설치했었던 이거 캔버스에 이제 그린 이제 도면 같은 건데요.
네. 우와, 되게 예쁘다.
예, 건물이라는 것 자체가 되게 비싸잖아요.
네.
그러니까 사실 많은 사람들이 그거를 뭐 소유하거나 어렵잖아요. 왜냐하면 건물 하나 짓는데 시간도 많이 들고, 그리고 돈도 많이 들고, 그리고 뭐 노동력도 많이 들어가고, 대중이 즐길 수 있는 예술이 아닌 거죠.
네.
그래서 사실 제가 뭐 테이프도 만들고 이것도 하고 뭐 이런 도면도 그리는 게, 그러니까 건축이라는 예술을, 종합 예술을 어떻게 더 대중적으로 소비할 수 있을까, 즐길 수 있을까 발상에서 이제 이런 걸 자꾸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 선생님의 꿈은 어떻게 되세요?
이런 생각들을 계속 해보고 이거를 토대로 막 여러 가지를 만들어보고 제가 하고 있는 어떤 그 건축이라는 그 예술을 <laughs> 계속 탐구해보고 그리고 더 대중적으로 다가가고 싶은 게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집이라는 공간 그리고 뭐 일하는 공간 그런 것들이 우리 삶에 되게 영향을 많이 끼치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건축 뭐 아니면은 뭐 건물 하면은 제일 먼저 생각하는 게 어떤 질적인 거보다는 뭐 몇 평, 어? 평당 몇, 얼마, 네, 뭐 그런 거잖아요.
얼마?
근데 그것도 사실 무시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그거는 진짜 실질적으로 어, 있는 거니까. 근데 그거 외에 살면서 어떤 공간에 살 것인가, 그런 것들을 좀 더 성숙하게 다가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 그거를 하려면은 뭐 그런 아이디어들 전파를 일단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거를 일단 좀 하고 싶고, 더 대중화 된다면은 진짜로 그런 건물들을, 건물들, 그리고 지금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서울에도 진짜 좋은 공간들이 생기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
네. 음, 지금의 기분을 영어로 한마디 표현해 주실 수 있나요?
A little anxious, but also excited.
Anxious요?
네.
Anxious가 뭐죠?
Anxious가